반갑습니다. 자리하세요. 오파드입니다. 사실 라퍼지스토어와 무신사 관련해서는 제가 원래 딱 서사에 맞춰 기승전결로다가 여러분이 조금 더 이해하고 납득하기 쉽게 빌드업하고 있는 제가 그리는 시나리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무신사의 대응까지 봐가면서 과연 얘네가 어디까지 썩었을까? 언제쯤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제대로 된 대응을 할까? 뭐 이런 생각도 좀 있었고, 근데 최근에 협박을 받고 보니까 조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가족들은 제외하고 사실 저는 뭘 당한다 해도 딱히 아쉬운 건 없거든요. 그냥 가면 가는 거지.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사실들이 묻힌다면 그건 너무 억울해서 못 견딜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무신사도 라퍼지를 고소하기도 했고, 그래서 위에 말씀드린 대로 기승전결대로 가기보단 그냥 그때그때 알아낸 사실들부터 까발리는 걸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충격적인 사실은 여러분, 라퍼지스토어가 YKK 짭지퍼 사건 터졌을 때 자기들도 제작업체한테 사기를 당했다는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고, 사람들이 그게 사실이면 제작업체를 고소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자 공개했던 그 손해배상 합의서 기억나시나요? 근데 웃기게도 라퍼지 측의 주장대로라면 본인들한테 사기를 친 가해자인 그 제작업체명은 싹 다 블러 처리한 채로 공개했던 그 합의서요. 왜 합의서 얘기를 꺼내냐고요? 그거 아니나 다를까 싹 다 구라고 라퍼지스토어의 자작극이란 사실을 알아냈거든요. 지금부터 그 자료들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의문의 시작은 이랬습니다. 무신사 뉴스룸 12월 18일 공지. 여기에서 라퍼지스토어의 덕다운 아르틱 후드 패딩 제품 카트리 시험 성적서 부분인데 지금 보시는 이게 수정이 된 거거든요. 수정 이유는 브랜드 요청, 즉 라퍼지스토어의 요청으로 일부 정보 마스킹 처리. 아마 저 공지 올라온 날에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원래 저 시험 성적서에 아무런 마스킹 처리가 안 되어 있었단 걸. 당연히 저도 그걸 기억하고 있었고요. 추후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며 다시 봤을 때 이질감이 느껴진 거죠. 마스킹된 부분은 신청자와 주소, 그리고 뒤에 시험 성적 넘버 뒷자리. 이 시험 성적 넘버 뒷자리를 지운 이유는 카트리 홈페이지에서 저 시험 성적 풀 넘버가 있으면 신청자 이름이 조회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라퍼지스토어는 왜 저 신청자를 안 그래도 지들 때문에 분위기도 안 좋을 텐데 무신사 요청까지 해가며 마스킹 처리를 한 걸까 궁금해졌습니다. 어차피 주식회사 슬로우스탠다드 아니면 라퍼지스토어일 텐데 라고 생각을 하겠죠. 저도 그냥 별 생각 없이 확인을 해봤습니다. 아, 뭘로 확인해봤냐고요? 전 저 뉴스룸 공지가 올라온 직후에 PDF를 따놨었거든요. 지금 수정되어서 마스킹 처리가 되기 전, 그러니까 마스킹 처리가 안 되어 있는 날것의 시험 성적서가 첨부되어 있는 그 화면. 근데 주식회사 메스트레이드? 웬 처음 들어보는 회사 이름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 드는 생각은 두 가지였습니다. 이 메스트레이드와 라퍼지스토어는 무슨 관계일까? 그리고 왜 라퍼지는 이 회사명을 숨기려고 무신사에 마스킹 요청을 한 걸까? 먼저 메스트레이드와 라퍼지스토어의 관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저는 경찰 조사를 받던 날 경찰서 옆에 마침 등기소가 있길래 두 업체의 법인 등기를 떼봤습니다. 그리고 두 업체의 등기를 보고 두 가지의 교집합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김석희란 인물. 이 인물은 라퍼지스토어의 법인명이죠. 슬로우 스탠다드의 사내이사로 2023년 8월까지 재직을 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스트레이드의 대표이사로 2023년 8월에 다시 나타난 거죠. 앞에 생년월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명이인이 아닌 동일인물이고요. 두 번째, 의정부 오목로 225번. 라퍼지스토어의 슬로우 스탠다드는 의정부시 오목로 225번 길 94, 메스트레이드는 의정부시 오목로 225번 길 95. 거리도 45m, 1분 거리라 사실상 같은 주소죠. 심지어 메스트레이드의 전 주소는 현재 라퍼지스토어의 주소와 일치하는 의정부시 오목로 225번 길 94. 이걸로 확실히 라퍼지스토어와 메스트레이드가 관련이 있는 회사다라는 건 알 수 있겠죠. 하지만 저 메스트레이드의 김석희가 라퍼지 밑에서 일을 배우다 독립을 하고 만든 프로모션 업체일 수도 있잖아요. 이런 저격이라고 해야 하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무고한 피해자가 발생하면 안 되는 것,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무신사에 제출한 저 성적서만 봐도 라퍼지 이꼴 메스트레이드 게임 끝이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보다 확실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메스트레이드를 검색해보았고 그러자 나오는 채용 공고들, 그리고 조금 더 스크롤을 내리자 나오는 문구와 브랜드, 바로 슬로우 스탠다드 그리고 라퍼지스토어였습니다. 주소부터 그 아래의 설명도 아예 그냥 라퍼지 그 자체입니다. 프로모션이나 외주 그런 게 아니고요. 왜 직원인지 친구인지 이름을 써서 새로운 법인 명의를 팠는지 이것까지는 영상에 올릴 수 있는 확실한 내용이 아니라 제가 얘기하진 않겠습니다만 무신사나 국세청에서 좀 더 구미가 당겨 할 만한 정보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첫 번째 의문인 이 메스트레이드와 라퍼지스토어는 무슨 관계일까에 대한 해답. 메스트레이드와 슬로우 스탠다드는 그냥 다 라퍼지스토어다. 이것까진 밝혀내고 나니 이제 다음 의문이죠. 왜 라퍼지는 이 회사명을 숨기려고 무신사에 마스킹 요청을 한 걸까? 이 메스트레이드라는 라퍼지스토어의 또 다른 법인의 정보가 공개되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었던 걸까? 그리고 저는 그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초반에 언급했었던 라퍼지스토어가 본인들 인스타에 8월에 업로드한 본인들은 정말 피해자다. 그래서 제작업체 공장에 피해 보상을 요구한 합의서를 올렸었죠. 근데 어이없게도 본인들한테 사기친 업체들의 업체명을 블러 처리해줘버리는 굉장히 기묘한 행태로 인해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소비자들이 의문을 제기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달렸던 댓글. 근데 대충 봐도 저 블러 처리된 업체의 주소가 라퍼지스토어의 주소와 같은 경기도 의정부시 오목로인 것 같다. 근데 업체명은 위에 슬로우 스탠다드와는 확실히 길이가 달라서 그냥 아 그런 것도 하고 넘겼었는데 거기에 이 메스트레이드를 넣는다면? 이렇게 비교해보면 안 와닿으실 수도 있으니 폰트까지 맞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뭐 빼박이죠. 추잡하게 일부러 모자이크를 해도 주소 같은 게 보일까봐 앞에 스페이스바까지 몇 번 한 거 보면 진짜 와. 라퍼지스토어가 저때 당시 우리도 피해자다 그래서 제작업체 3억 얼마, 그러니까 대충 4억에 가까운 배상금을 요구하고 그에 합의한다는 손해배상 합의서. 사실 전 금액부터 보고 이거 말이 안 된다 생각했었거든요. 왜냐면 그 금액도 제가 에센스룸 라이브 초대석에 나갔을 때 원탁이 형이 보통 이런 경우에 어떻게 배상을 해준다라고 해줬던 말을 듣고 계산이라도 한 거 마냥 그 금액과 일치했거든요. 근데 그냥 심증일 뿐이지 확증이 없었으니까 저도 그냥 이해가 안 간다 정도로만 영상을 올렸던 거고. 아무튼 결론은 라퍼지가 저때 당시 올렸던 저 합의서는 사실상 라퍼지가 라퍼지에게 손해배상을 요청하고 합의를 한 자작극이었던 겁니다. 얘네는 어디까지 사람들을 속여 먹으려고 하는지 그냥 사고방식 자체가 일반인들이랑은 다른 소시오패스 같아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라퍼지스토어는 이게 들킬까봐 저 메스트레이드라는 회사명이 노출되지 않게 마스킹 처리를 해달라고 한 거 이제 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제가 라퍼지스토어를 고발했는데 경찰에서 불송치 처분을 냈었죠. 제 크로마츠 가품 사건 때도 그렇지만 검경 수사권 분리 이후 그냥 경찰은 수사를 제대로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 합의서뿐만이 아니고 앞에 발주서 또한 라퍼지스토어의 발주서라는 건 찾아볼 수가 없는, 온라인에서 얼마든지 찾아내거나 만들 수 있는 서류입니다. 중국어로 되어 있는 합의서도 번역기를 돌린 것 같이 어색하다고 하고요. 근데 제가 의정부 경찰서에 전화해서 문의했을 때 증거를 보여줄 수는 없지만 그 형사분이 딱 저 멘트를 하셨거든요. 발주서랑 합의서 같은 걸 제출했다고. 그러니까 라퍼지스토어는 이걸 경찰의 증거라고 제출했고 경찰에선 이 문서들에 대해 조사를 하지 않고 대충 혐의 없음 처리를 한 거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번 연휴 동안 저러한 증거들을 기반으로 이에 대한 이의제기 서류를 제출까지 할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서 재밌는 점은 아마 라퍼지는 무신사에도 경찰 때와 같은 서류를 제출했을 텐데 무신사에선 이 YKK 짭지퍼 건에 대해서 경찰의 조사 결과와는 달리 소명 불충분이라는 판단을 내렸단 건데 과연 무신사는 어디까지 알고 있었던 건지. 그리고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낳는다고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저도 의아함을 못 느끼고 넘어갔을 텐데 본인들이 하도 구라를 쳐놓으니까 제발 저러서 저 시험 성적서에 메스트레이드 노출 안 시키려고 마스킹 처리를 해달라 무신사에 요청을 하고 또 무신사도 그걸 이렇게 표기까지 해주니 이질감을 느끼고 이걸 단서로 저 합의서가 조작인 것까지 밝혀낼 수 있게 됐으니 참 세상일 모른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전 영상에서 왜 무신사가 라퍼지를 고소한 게 대다수의 분들은 짜고 치는 WWE라고 보시겠지만 나는 좀 생각이 다르다, UFC 쪽으로 좀 기울었다 라고 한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물론 아직도 석연치 않은 부분도 꽤 있고 왜 일처리를 이렇게 하지, 유독 라퍼지 관련만 싶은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알게 모르게 라퍼지를 조져주길 바라는 것처럼 결정적인 단서까지 준 게 또 무신사였으니까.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갑니다.